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어제 MF케어에서 나눴던 이야기 중에 챕터가 좋았던 부분이 있어서 좀 나눠볼까 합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 사실 저한테조차도 질문을 잘 안 하고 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 답이 없거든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존재하는가? 어, 음, 이게 <laughs> 좀 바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선뜻 잘 안 나오게 돼요. 먼저 드는 생각은 나는 누구인가 보다 저는 나는 이 세상에 왜 존재하는가가 먼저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참 영상에도 저의 그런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잖아요. 저의 태어난 배경과 그리고 제가 자란 환경, 그리고 결혼 생활, 그런 것들이 음, 참 그러니까 우울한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저를 보고 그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눈이 슬프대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얘기를 잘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 한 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는 처음 봤는데 눈이 슬프대요. 눈이 예쁘다는 <laughs> 말을 많이 들었는데 눈이 슬프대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아, 내가 살아온 이 과정이 내 눈 안에 녹아있나? 라는 생각을 좀 하죠. 왜냐면 많이 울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그러니까 이성보다는 좀 감성이 좀 많이 앞서가는 사람이에요. 원래 뭐 태생도 그렇겠지만, 그러니까 살아오면서 그런 쓰디쓴 것들을 좀 맞닥뜨리기도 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런 감정 조절에 있어서 약간 좀 이렇게 스위치 조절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제 감정이. 그러니까 저도 이게 싫은데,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우는 걸 남편은 되게 싫어했거든요. 원래 되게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자가 모르겠어요. 제가 <laughs> 울어서 싫어하는 수도 있는 거고, 뭐 다른 여자가 울었더라면은 또 상황은 다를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우는 거에 대해서 정말 이해를 못하고 너무 짜증내고 화냈어요. 말을 하지 왜 울어? 왜냐면 워낙에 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만큼 달랐어요. 근데 음, 그러니까 저는 참 그런 노래 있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당신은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이 노래가 저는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고? 그러니까 아, 이거를 그리고 이거 이 노래의 가사가 참 저는 이질감이 느꼈어요. 이해도 안 될 뿐더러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났다고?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저희가 그거를 피부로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왜냐면 사랑이라는 것 자체를 잘 받아보지 못해서. 그러니까는 뭐 부모님들은 나름 사랑이라고 표현을 해주셨겠지만 그것이 뭐 제가 생각했던 사랑과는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뭐 연애 때 사귈 때야 사랑을 나한테 줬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사랑이 없어지면서 사랑받은 적도 있죠. 사랑받은 적도 있죠. 근데 그러니까 제 스스로가 그 사랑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사람마다 이제 다 주관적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그 사랑이 충분하지 못했구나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그 노래가 참 슬펐어요. 슬프고 그리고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
분명히 그런 노래가 이 세상에 나온 거는 분명히 누군가는 그렇게 사랑을 받고 있을 것이고 그렇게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일 텐데, 그러니까 그거예요. 참 이거를 더 뚫고 들어가면 결국에는 내가 누구한테 사랑을 받는 것보다, 그 아이상 대표님도 그랬거든요. 그러셨어요. 고객의 첫 번째는 내가 나의 고객이 되어야 된다. 근데 이제 그거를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먼저 사랑을 해줘야 된다. 이걸 머리로는 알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근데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그러니까 내가 왜 필요한 존재인가? 나는 왜 필요한 존재인가를 생각을 할 때, 좀 저한테는 오차가 좀 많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것들이 참 슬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아이들이 참 자라온 환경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지금 저희 아이들한테도 충분히 못해주고 있기에 쟤네들도 그런 나처럼 이 사랑이 목마른 것처럼 저 아이들도 그럴 텐데 라는 생각은 들어요. 나는 쟤네들한테 내가 받지 못했던 그런 표현과 사랑을 주면 되는데 왜 그게 어려울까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의 상황은 두 아이들도 사춘기, 저도 저 나름대로의 사춘기예요. 그러니까 갱년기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렇다 보니 서로 <laughs> 거리를 두는 게 지금은 그냥 그게 마냥 좋아요. 뭔가를 말을 섞고 뭐 하고 이러면 막 빗나가고 뭔가 또 트러블이 생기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너네는 사춘기, 나는 갱년기, 그렇게 서로 좀 거리를 두면서 웬만한 말을 섞지 말자. 지금 현 상황은 그러거든요. 근데 분명히 참 그게 그래요. 내가 안 닮았으면 하는 것들을 결국에는 내가 닮아가더라고요. 자식이라는 게, 아, 저거는 좀 고쳐주지. 저거는 좀 저러지 말지 이러는 것들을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할지언정 결국은 내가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아이스강 대표님이 그 말씀이 정말 찰떡같이 와닿았던 게 어쩔 수 없이 자식들은 당신들을 복제를 할 거라고, 그 안 좋은 그런 것까지라도 똑같이 복제를 할 거라고. 사실 그게 무섭거든요. 나는 왜 필요한 존재인가? 아니, 내가 왜 필요한 존재인가? 인간은 왜 필요한 존재인가? 저는 사랑을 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마음을 좀 쓰는 거? 그리고 그런 생각도 했어요. 저 같은 사람이 하나님이 왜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했을까? 아니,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야. 진짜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는 나한테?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분명히 제가 모난 구석이 특별하게 있는 아이는 아니다 보니, 아, 내가 어딘가에 쓸 데가 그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찾아가고 있는 중이다. 왜냐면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저의 생각을 표현하고 있는 것도 저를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기도 하고, 제가 배움을 하는 것도 저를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하고, 제가 콜드콜을 해서 여러 사람들을 지금 만나려고 하고 있고 만나고 있는 이 과정도 저라는 사람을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하고, 그래서 왜 존재하는가의 그 답은 저는 현재 진행형인 것 같습니다. 아직 정확히 못 찾았어요. 근데 분명히 제가 쓰임이 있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어떤 쓰임이 있는 사람인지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네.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이런 <clears throat> 뻔한 뭐 나이, 이름, 뭐 어디 살고 뭐 이런 거가 아니잖아요. 나는 누구인가? 이것 또한 저는 찾아가고 <laughs> 있는 중입니다. ing. 어, 그냥 제가 드는 건 그래요. 저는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기도 하고, 되게 그나마 좀 난 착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어설프게 착하다는 거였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저는 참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물론 인간들이 그러겠지만. 하지만 저는 그런 거는 못 봐요. 약자를 막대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 화가 나요. 예. 그거, 예, 저는 좀 그거에 있어서는 좀 약간 불의를 못 참는 성격? 음, 뭐 예를 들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왜 아파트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는 분들한테도 항상 제가 먼저 인사를 하고 아는 체하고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분리수거할 때도 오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 경비원 아저씨한테도 감사하고 그런 분들을 보면, 근데 눈코입 달린 인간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사람들을 되게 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나보다 뭐 겉모습만 보고 행세가 뭐, 근데 요즘 그건 모르거든요. 행세가 좀 보통 사람 같지 않다고 그러면 하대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식당에 가서도 저는 좀 그런 건 있어요. 뭐 달라고 제가 가서 그냥 가져오거나 밑반찬 같은 거 리필할 때도 애지간해서는 제가 가서 가져오거나, 그러니까 좀 그런 분들을 하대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근데 이게 당연한 건데 제가 잘난 체 하는 건가요? 약간 그럴 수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너만 그러는 거 아니고 나도 그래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개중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거든요. 식당 가서 그렇게 식당에 일하시는 분들한테 반말하고 아니면 말투 자체가 차갑고 친절하지 않고 약간 그런 것들. 저는 그거는 인간으로서는 당연히 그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자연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할머니랑 같이 살아서 그런지 그 영향이 되게 네, 이 자연을 보면서 또 강아지랑 산책하는 거 좋아하고, 원래 저는 걷는 거 좋아해요. 산책하는 거 좋아하고, 바다보다는 산을 더 좋아하고, 네. 그러니까 참 이게 참 그래요. 뭘 좋아하는 것조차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이 상황이 너무 나이를 이렇게 먹어가면서도 이거를 내가 생각을 해야 되는 이 상황이 참 웃프잖아요. 웃기지만 슬프고 이것들조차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수 없는 여유가 없는 이 삶 자체가 굉장히 웃픈 현실이죠. 웃픈 현실. 그래서 배워야 되고 책을 봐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25년도 오늘이 6월 5일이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1년 뒤에 또 이 답으로, 아니, 이 질문으로 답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저의 생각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MF케어 조은숙 대표님이 하셨던 챕터 챕터가 좋은 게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고를 찍을 수 있는 그것이 많았는데 어제는 이제 어려운 선택에 관한 걸 찍었고 오늘은 나는 누구이며 내가 왜 존재하는가 그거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남겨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누구고 내가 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아마 한 번도 생각 안 해보고 사셨을 거고 그런 질문조차 아마 이렇게 좀 뭐랄까 이렇게 나 좀 오글거리고 좀 하기 싫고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 번쯤 해본다면 조금은 진지 모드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